네, 오늘은 릴스 25만 뷰 만든 루틴으로 좀 더 쉽게 릴스를 제작할 수 있는 도움 사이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릴스 제작 시간을 좀 단축하고 조금 자주 올리셔서 큰 떡상을 이룰 수 있도록 제가 만든 사이트인데요. 릴스 못 올리지 아니면 릴스 실행력이 좀 부족하신 분 사용해 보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전에 이제 터지는 AI 썸네일 제목 생성기를 제가 만들었고요. 그리고 캡션 생성기, 그리고 떡상 계산기, 릴스 떡상 계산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릴스 생산 루틴과 실행력에 도움되는 사이트를 제가 직접 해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릴스를 제작하실 때는 일단 제목이 중요하죠. 3초 이내에 제목으로 이제 시선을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캡션을 작성해서 캡션으로 이제 참여도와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을 이제 끌 수 있는 캡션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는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한 방법은 정보성 릴스이기 때문에 저는 예전에도 올렸지만 아주 그냥 복붙으로 칸바로에서 복붙으로 해서 이제 캡션에 많은 정보를 담아서 참여도를 만드는 방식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아마 챌린지나 다른 거 하시는 분들도 캡션이나 제목이 있으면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다는 점은 아시죠? 그래서 이 방법을 조금 적용을 하시면 어떤 방식이든 릴스나 쇼츠 제작에 좀 도움이 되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바로 보시면 일단 제가 25만 뷰랑 이제 팔로워가 생긴 그런 릴스를 바탕으로 해서 계속 이제 이런 프로그램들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통해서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제가 만든 이제 터진 제목 생성기를 통해서 제목을 좀 후킹이 들어간 제목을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이쪽에 이제 입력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보상을 선택하시면 릴스 예를 들어서 3개를 입력을 하면 커피나 선물, 유튜브나 본인에게 맞는 보상을 선택하시고 여기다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캡션은 이제 뽀모도로 기법이라고 구글에서 이 기법, 구글 타이머, 타임 타이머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방법으로 집중력이 한 25% 상승을 했고, 그리고 작업 시간이 30% 단축이 되어서 제가 여기에 넣게 되었는데, 뽀모도로 기법은 이제 25분 집중하고 5분 휴식을 하면서 실행력을 이제 높이는 그런 타이머입니다. 그래서 타이머를 일단 시작을 눌러주시고, 이제 캡션을 이제 제가 만든 터지는 캡션 생성기를 통해서 캡션을 이제 생성해서 본인에 맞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25분 안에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터지는 제목 생성기를 이제 클릭을 해주시면 뜨는데, 옆에다 두고 일단 시계를 보면서 해볼게요. 제목 생성기로 가셔서 저는 마케팅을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쉬운 마케팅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퍼스널 브랜딩 이유라고 해서 제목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AI가 조금 후킹 문구를 넣어서 제작해 주기 때문에 조금 수정하시고 하셔서 힌트를 얻으셔서 수정하시는 것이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하면 피해야 할, 조금 이상할 수도 있는데 모르면 후회할 퍼스널 브랜딩 비법, 이런 건 괜찮네요. 치명적 손해. 퍼스널 브랜딩 모르면 치명적 손해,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놓치면 후회할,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해서 클릭하시면 이제 진행률이 나오게 됩니다. 진행률. 그래서 오늘은 두 개를 하시겠다, 아니면은 뭐 내 머릿속에 있는 후킹성 이런 문구들이 있으면 적어주시고, 퍼스널 브랜딩 모르면 예를 들어 이래요. 조금 더 이제 다 가다듬을 필요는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를 해주시고, 이게 이제 한 번에 3개에서 9개를 하면 좋은 이유가 조금 시리즈별로 하실 수도 있거든요. 시리즈별로 하시는 장점은 제 인스타그램을 가시면 어떻게든 제가 이야기하는 주제는 이제 그 마케팅, 쉬운 마케팅이라는 주제이기 때문에 인스타그램 성장, 블로그 성장에 대한 시리즈를 하시면 이제 프로필로 오셔서 두세 가지를 더 이제 보고 거기에 대한 참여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계정에 대한 점수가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씩 뭐 한다 치면 복사를 하셔서 이제 캡션 생성기로 가야죠. 캡션 생성기로 가셔서 자, 여기 나온 것을 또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게 이제 제가 좀 가이드로 만든 게 솔직히 이 이모티콘들을 다 이제 넣으신다고 하시면 조금 시간이 더 걸리시겠죠. 그래서 Shift Enter로 이렇게 좀 가독성이 좋게, 가독성이 좋은 이유는 좋아야 되는 이유는 당연히 이제 그 캡션을 오랫동안 읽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좀 가독성 좋게 이렇게 띄워주시고, 저번에는 이거 이런 식으로 좀 클릭을 유도하도록 하는 첫 문구를 하시고, 초반에는 약간 공감글들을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공감. 그리고 아니면 이것을 몰랐을 때 손해보는 내용, 이런 것들로 이제 이 캡션 글을 끝까지 읽도록 하는 그런 문구들을 넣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뭐 자신만의 그 방법으로 이제 좀 글들을 좀 추가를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띄어쓰기와 이제 이모티콘, 그리고 이런 call to action이라고 하는데 call to action이 들어가니까 이것도 자연스럽게 내 글씨체에 맞게 바꿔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이제 이런 툴을 통해서 쉽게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복사를 해서 이제 카카오톡으로 이제 옮겨서 모바일에서 또 한 번 더 오타나 내가 스스로 읽어봤을 때 조금 더 잘 읽히도록, 그리고 가독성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체크를 하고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이제 공을 들이고 고민한다고 하면 한 개에 25분 정도 걸린다고 치면 그래도 여러 개를 생산하실 수가 있겠죠, 하루에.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또 만약에 같은 브라우저로 들어오게 되셨을 때 이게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추가를 해주시면 기록들이 남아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 개를 입력해 두시고 시리즈를 한 9개 정도 입력을 해 두시고 새로 들어오셔도 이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단되더라도 해도 이제 우리 집중력을 좀 다시 올리면서 그렇게 이제 릴스를 이제 좀 더 쉽게 올릴 수 있는 루틴 사이트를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AI가 조금 그래도 그냥 퍼스널 브랜딩이 중요한 이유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 더 후킹이 들어가고 이런 후킹 문구들로 아이디어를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이제 타이머를 통해서 이제 좀 시각적으로 실행력을 좀 높일 수 있게 설정을 해뒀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 캡션에 대한 이런 내용들을 이제 이모지도 좀 쉽게 놓고, 그리고 call to action도 들어가서 내가 직접 쓰시다 보면은 이제 까먹을 수 있는 그런 마케팅적인 요소들을 제가 들어갈 수 있도록 세팅을 해뒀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 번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릴스를 작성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툴을 통해서 자주 올리면서 아무리 이제 정보들이 이제 좋아도 내가 직접 하면서 내 걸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도구를 통해서 같이 성장하셨으면 좋겠고, 나머지 이제 인스타와 이제 블로그에 대한 정보들은 여기 카페에도 제가 블로그도 많이 올려두고 있고요. 인스타도 올려두고 있고, 블로그는 최근에 이제 저도 이제 최적글이 하나 되어서 게시를 했고, 유튜브 내에도 인스타 블로그 성장에 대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차근차근 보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카페 채팅이나 아니면 인스타 DM으로 같이 주시고, 소통방도 이제 있으니까 같이 오셔서 같이 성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툴이 도움 되신다고 하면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고 사용하셔서 같이 빠른 성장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